김효성이라고 합니다. 예비군 지휘관으로 근무 중에 있고요. 제가 이제 한 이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드디어 이십 년 넘은 변비를 탈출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변비의 도전장을 내밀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네, 커피가 공복에 원두가 배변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누구보다 변비 탈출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죠. 쾌변에 도움을 준다는 유산균 또한 십 년째 복용 중인데요. 배변 활동에 좋다는 음식은 모두 먹어봤지만 아직 그녀를 만족시킨 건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어, 첫 번째는 뭐 사과 껍질째 먹기, 그 다음에 찐 고구마 먹기, 그리고 뭐 에이비씨 주스, 네, 당근과 사과 갈아 먹기, 그 다음에 뭐 녹황색 채소라고 하죠. 뭐 양배추 뭐 이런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다 먹어봤고요. 그 다음에 일일 일망고, 그 다음에 건자두가 좋다고 해서 건자, 말린 자두, 그 다음에 그 주스로 해서 푸른 주스 다 해봤습니다. 정말 나와 있는 모든 방법을 다 해봤어요.
최근 마시는 순간 변의가 온다고 소문난 마법 같은 커피의 존재를 알게 됐는데요. 한 줄기 빛 같은 정보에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봅니다.
연유 듬뿍 들어간 커피인데요.
어, 그거, 그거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야?
네. 이제
괜찮은 거야?
변이 잘 나온다 그래서. 어, 이거 이제 변비 있는 여자들은, 변비 있는 사람들은 자주 사 먹더라고요.
음.
소문만큼이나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변비를 잘 모르고 살거든. 심하게 되지 않도록 관, 자기 본인 관리를 해야지.
아. <laughs>
예?
네, 네.
어떻게?
음, 음.
운동으로. 일단은. 저, 저 자전거 있잖아. 갖다 놓지 말고 움직이면 저걸 시켜야 돼. <laughs> 저걸 심하게. 예?
움직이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던 그 군 시절에는 좀 변비가 없었나요?
음. 음. 그 현역 시절에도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부대 특성상 뭐 야외에 나가서 이 주씩 수경할 때도 있고 뭐 일주일씩 뭐 훈련 나가서 바깥 텐트 치고 잠자고 이런 게 많았거든요. 그럴 때 아무래도 여자 화장실이 좀 미비하고 그러다 보니까 참죠, 보통. 근데 그런 게 습관화되다 보니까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인생의 절반을 변비의 고통 속에서 살아온 효성님. 과연 장활동에 탁월하기로 소문난 관장 라떼의 도움을 받아 쾌변의 기쁨을 맛볼 수 있을까요? 남김없이 비우셨네요. 장도 얼른 비우셔야 할 텐데.
신호 안 오세요?
네, 안 오는데요.
에, 그럴 리가요. 좀 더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보죠.
아니, 변비에 좋다는 건 다 먹었는데 이 정도로 신호가 안 올 수 있나요?
스스로 완벽한 신호라고 느낄 때만 화장실에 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남들이 예를 들면 육, 칠, 육, 칠이 변이다, 신호다 해서 간다면 저는 구 점 구는 돼야 아, 이거 변이다 하고 가요. 근데 저는 이 변비가 정말 그 무엇보다도 좀 심각한 질환이라는 걸 알고 있고, 진심으로 이거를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고통을 모르실 것 같아요.
대장이 하는 일은 어, 물을 흡수하는 일을 해요. 처음에 대변의 형태는 거의 미숫가루 아주 묽게 풀어놓은 정도? 그런 형태예요. 그게 이제 대장을 쭉 이 한 바퀴 삥 돌아서 거치면서 항문에 가까이, 직장 가까이 오게 되면 이제 물을 계속해서 흡수를 하기 때문에 이게 점점 점점 굳어져서 이게 우리가 소위 이게 보는 그런 배변의 덩어리의 형태를 갖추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대장 안에 이게 머무르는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물을 계속해서 뺏기니까 점점 더 딱딱해지고 점점 더 굳은 형태가 됩니다. 너무 화장실에 어, 띄엄띄엄 가는 것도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안 마려운데 가요?
어, 계속해서 이제 습관을 드는 거죠. 예를 들어 저희가 매일, 어, 매일 아침 어, 물을 마시면 장 운동이 좀 활발해집니다. 그건 누구나 다 똑같아요. 그런 때 가서 화장실 가서 조금 노력을 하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서서히 좀 약한 자극에도 반응을 할 수 있게끔 좀 장을 좀 잘 달래줘야 되지 않을까. 카페인은 장기적으로 이게 섭취를 하게 되면 몸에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같이 마셔주지 않으면 오히려 김효성님 같은 경우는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도 있어요. 장내에 이게 대변이 오래 머무르고 있으면 그런 독소가 이게 가서 뭐 피부가 안 좋아진다? 하지만 그건 전혀 근거가 없고요. 장내에 어떤 대변이 좀 오래 머무른다고 해서 그 독소가 피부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효성님이 변비 탈출에 실패한 또 한 가지 원인을 퇴근 후 일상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집에 안 가세요?
네.
자주, 자주 못 가시는 거죠?
네.
주말에는 가시나요?
네네. 금요일 날은 매주 퇴근하고 있어요. 직접 자가운전해서 세 시간 하는 거 조금 육체가 못 버티더라고요.
사무실 안이 주된 생활 반경이었던 효성님. 대부분 앉아서 시간을 보냈죠.
저렇게 생활하신 지 몇 년이나 되셨죠?
팔 년 차입니다.
활동량이 너무 적어도 이게 장이 움직이지 않아서 배변하는데 힘들어서요. 활동량을 좀 늘리셨으면 좋겠는데, 보니까 진짜로 이게 이 생활 공간이 굉장히 최적화돼 있어요. 공간을 내 건강을 위해서 좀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좀, 어, 고치셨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효성님에 대한 필요한 솔루션이라고 하는 것은 건강한 식습관과 그 다음에 적절한 운동, 그런 부분을 조금 개선시켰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일주일치 식단을 면밀하게 분석한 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각자에게 필요한 맞춤형 식이요법을 제공하였습니다.
네, 효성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비 증상을 주로 이제 호소하셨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전체적인 식사 양 자체가 그리 많지 않으셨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수분 섭취가 상대적으로 적었고 또 수분을 빼앗고 이뇨작용을 하는 뭐 카페인 음식을 좀 주로 드셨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수용성 식이섬유를 좀 어, 섭취하고 계시지만 불용성은 좀 부족한 그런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대장에서 이제 변의 용적률을 더 높이는 데에는 둘 다 기여를 하긴 합니다. 하지만 수용성 같은 경우에 좀 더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불용성 같은 경우에 좀 더 이제 변의 용량을 더 증가시키는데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견과류라든지 아니면 좀 더 줄기, 줄기채소처럼 좀 질긴 채소류라든지 뭐 전곡류라든지 이런 거 좀 드셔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운동 전문가로서 좀 움직일 수 있게끔 배변 활동 좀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장기에 직간접적인 좀 에, 자극이 필요하다. 그럼 우리 준비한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네. 공으로 장을 마사지하는 운동으로 제가 해봤습니다. 이게 장막 공으로 누르기 운동입니다. 이 공으로 위로 올라가는 오름창자, 그리고 옆으로 가는 가로창자, 그리고 내려오는 내림창자의 그 길을 따라서 갑니다. 그래서 그 대장을 압박하면서 장 운동이 될 수 있게끔 돕는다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진행되는 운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서서 하면 좀 효과가 없는 게 서서 중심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복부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공이 장기를 압박하는데 방어벽이 쌓이기 때문에 그대로 들어 누워서 하면 편안하게 압박하실 수 있다. 자, 좋습니다. 마사지 하듯이 쭉 밀고 또 끌고 오세요. 끌고 오세요. 쭉. 예, 뼈, 뼈로 끌고 가면 안 되고, 예, 살이 있는 곳으로 또 갖고 와서 이렇게. 그죠? 맞죠?
아, 이거 대박인데요?
좋습니다. 대박이죠? 쭉. 예, 워낙 누워 계신 걸 좋아하니까 <laughs> 가만히만 계시지 말고 이거라도 하셔라.
그 얘기 좀 안 하시면 안 돼요?
예.
진짜 물건인데요?
예, <laughs> 물건입니다. 장 마사지.
우와.
자, 두 번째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기 자세 운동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그대로 들어 누우셔서 이겁니다.
아, 네.
아기가 이렇게 하잖아요.
어, 상체도 드나요?
예, 아니 상체는 들지 않고요. 그래서 이게 총 세 개 운동이 있어요. 왜냐면 하나, 둘, 셋. 다 누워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해보실까요? 네. 양쪽으로. 예, 이렇게. 자, 꽉 누르세요. 들이마시면서 배가 산처럼 올라가게 하고 다리는 떨어졌다가 다시 끌어당기면서. 좋아요. 그럼 그대로 얘만 펴고 배가 커지면 이 다리에 의해서 더 압박을 받으니까 호흡 참지 말고 계속 진행. 그렇죠. 하나, 또 들이마시고 내뱉고 둘, 좋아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압박을 가볼게요. 그대로 잡은 대로 배우신 대로 그대로 효성님 잘하고 계세요. 그 다음에 또 쭉 내려가고 배를 산처럼 만든다고 볼록하게 배. 요게 이제 들어 누워서 아기 포즈에서부터 한 발로 장기 압박하기, 이 운동이었습니다.
올라, 열이 좀 올라오고.
올라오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운동이라는 게 뭐 하는 것 같지 않아도 이렇게 전신을 안 쓰시다가 쓰면 요것도 참 좋은 거거든요. 장기가 근육으로 감싸져 있다는 것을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근육들은 자극을 받게 되고요. 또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음식물이 다음 부위로 이동할 수 있는 연동작용을 돕는 기능이 있습니다. 배변 활동에 문제가 있다, 이런 분들은 꽉 막혀 있거나 이 연동작용이 원활하지 않은 건데요. 운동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풀 수 있다. 즉 운동이 훨씬 효과적이죠.